안녕하세요, 리뷰쿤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녹프리 라이트라는 키보드인데요. 녹프리 라이트는 분리형 설계 그리고 인체 공학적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는 혁신적인 디자인의 사무용 키보드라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반으로 갈라지는 키보드라 보시면 되겠죠. 먼저 제품의 첫인상 그리고 디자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10키가 없는 압축 배열의 64키 키보드이고요. 무선을 제공하기 때문에 선 없이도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가 나뉘어져 있는 일명 앨리스 배열을 한 제품들은 많지만 완전 분리가 되는 키보드는 쉽게 볼 수가 없죠. 앨리스 배열에서 이 모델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적인 앨리스 배열 키보드는 사용자의 손목 각도만을 고려했지만 녹프리 라이트는 이를 더욱 발전시켜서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하지만 원하는 팔의 위치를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체형과 좌석 환경에 맞춰서 각 부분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나 가운데가 비어있기 때문에 음식을 먹거나 추가로 기기나 컨트롤러를 올려두고 이런 식으로 사용해 볼 수도 있겠고요. 여기에 서류나 책을 올려놓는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제품은요, 각각의 키보드가 별도의 독립적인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배터리와 무선 모듈도 따로따로 설계가 되어 있죠. 그래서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더라도 편안하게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특히 생산적인 일을 하는 분들, 대학생, 직장인, 크리에이터 분들께 적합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제가 사용한 모델은 해외 제품을 국내 업체에서 한 번 더 가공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한글이 각인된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각인 퀄리티는 꽤 좋고요. 이중사출 PBT 키캡이기 때문에 내구성도 좋은 재질이라고 볼 수가 있죠. 타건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사용한 모델은 저소음 스위치인데요. 그만큼 타건 소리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약간 서걱서걱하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옵션에서 리니어 타입의 적축 그리고 저소음 스위치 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리니어 타입의 타건 소리도 잠깐 들려드릴게요.
3중 흡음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통울림이나 철심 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hot swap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원하는 스위치가 있다면 청축, 갈축, 적축, 흑축 등 할 것 없이 나에게 맞는 내가 원하는 스위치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적축이나 저소음축 등 원하는 걸 사용하시다가 질리거나 다른 스위치가 필요하셨을 때 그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장점을 말씀드리면 무엇보다 반으로 갈라지는 디자인, 각도 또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손목이 꺾이지 않은 채로 타이핑이 가능하고요. 타건감도 좋고 통울림도 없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아주 편한 키보드, 타건감 좋은 키보드를 찾는 분들께는 아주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옵션에서 추가 구성으로 파우치나 지금 보이는 손목 받침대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원목 재질로 퀄리티도 좋고요. 받침대까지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인체 공학적인 설계에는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대체적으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이었는데요. 다만 아쉬운 점도 있긴 했습니다. 일단 초기 투자 비용이 다소 높다는 거죠. 가격이 20만원대 중반으로 기존의 범용적인 기계식 키보드 가격을 생각했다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만 이런 모델은 희소성 그리고 초기 제품이라는 특징을 감안해서 구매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유니크함과 범용 제품의 가격 차이는 분명히 있으니까 가격은 사람마다 느끼는 점이 다른 만큼 여러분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관련해서도 의견 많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독립적인 구조다 보니까 충전을 할 때 각각 케이블을 연결해 줘야 합니다. 왼쪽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좌우측을 이어주는 케이블이 하나 더 필요해요. 이런 부분은 단점이라기보다는 구조적인 부분이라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분리형 설계에서 오는 타이핑 시에 적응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히나 U를 적어야 할 때 휴대폰 이런 글자를 칠 때는 휴는 대부분의 사람이 이렇게 오른손으로 치거든요. 근데 B키가 왼쪽에 있다 보니까 휴를 쓸 때는 왼손을 두 번 써야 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부분은 적응을 해야 하니깐요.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도 있다는 점 구매 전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종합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녹프리 라이트라는 이 모델은요, 시장에서 아주 독특하고 혁신적인 제품이었고요. 이 키보드의 디자인과 사용자 맞춤 기능들은 사무 작업을 오래 했던 분들이라면 누구에게나 매력적으로 느껴질 제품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격과 특징, 스펙 등 고려해보시고 링크에 한번 접속해보시고 구매하실지 고민해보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저는 게임할 때 빼고는 사무 작업할 때는 메인으로 꽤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의 링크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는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추천 영상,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녹프리 라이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이 정말 궁금하니까요. 이 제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